먹는데 그래, 커피 한 짐이 다 주네, 오늘.
아니가 그 뭐냐고. 커피 먹으면 돼, 안 돼?
우리 집에서도 안 먹다.
먹으면 돼, 안 돼? 안 돼! 먹지 마.
이거만 먹자.
안 돼.
이거 먹게, 안 먹게?
안 돼, 안 돼.
그럼 어쩌라고?
먹으면 안 돼, 줘. 먹으면 안 돼.
응.
알았지?
커피 안 먹는 지 언제라고?
뭘 언제야? 맨날 먹으면서.
커피 먹다. 내 우리 집 커피 안 없지. 그 커피 안 사용 안 하지. 어디 있는 커피가? 그 사람들은 물어봐라.
자, 그럼 조금만 먹어.
그 커피 먹는 사람 저꾸정은 먹는 거 몰라.
조금만 주는데 어떻게 해? 그래, 어떻게 할 거냐고. 조금만 먹는데.
뭐라고?
조금만 먹는데. 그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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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
이거만 먹자 봐.
왜?
쪼개 이거 뭐.
한 컵이다. 한 컵이 그만. 안 돼! 그만! 그만, 그만.
뜨거워서 넘어가다, 너는. 아유, 뜨거워라.
뜨겁나?
그래.
그럼 그만 먹어. 줘, 이제.
에이씨.
<laughs> 아이고! 쏟았다, 엄마 옷에.
괜찮다. 빨기도.
어이구. 그만 먹어라, 이제. 됐다.
그만 먹고 있노, 쪼개 담은데.
한번 보자. 아이고, 무시래. 어찌 이리 말을 안 듣노, 유채수. 누구 닮았어, 그래? 천천히 먹어, 이제.
니 닮아서 그렇지.
내를 닮아서 엄마 말을 안 들어?
응.
그럼 나는 말 잘 듣는데 누구 닮았노?
니가 말 잘 듣나?
어.
몰라.
<laughs> 왜 몰라?
모르지.
나 엄마 말 잘 듣는데.
니가?
응.
니 먹고.
빨리 물어. 완샷. 다 묵나?
응.
와, 기분 좋겠네.
응.
아싸래, 기분 어때?
내 커피는 참 오래됐다.
아유, 무시래.
그 커피.